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다니엘 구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다니엘이 예레미야의 예언을 살피고 그 살피던 중에 칠십 년이라고 하는 기한이 다 됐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냐? 바로 회개로 시작합니다. 이 칠십 년이라고 하는 기한, 기한 동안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입니까? 유다, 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고 그 바벨론이 이제 막 망했고 그리고 메데바사가 페르시아라고 하는 제국을 막 세웠을 때의 일입니다. 이렇게 칠십 년이 흘러가고 있는 이 동안에 그 원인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유다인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바로 죄가 되었고 그 죄의 결과로 포로라고 하는 열매, 그것도 칠십 년 동안의 포로가 바로 열매로 거둬들이게 됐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이 진행되어져 가며 성취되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에 근거해야 되지요. 그리고 그 말씀은 계속해서 조변석개 자꾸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림자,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 하셨으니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 우리가 잘 귀담아 듣기를 원하고 그 말씀 앞에, 약속 앞에 성취될 것만 바라는 것이 아니고 응답하실 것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소위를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나에게 이런 답답한 일이 있는가? 왜 나에게 이런 실망스러운 일이 있는가? 왜 나에게 이런 슬픈 일이 있는가? 왜 이런 나에게 아픔이 있는가?
여러 가지 것들 이유가 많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쩌면 나의 불순종 때문은 아닙니까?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 특별히 성도로서 정결하게 살지 못하는 삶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닌가? 우리가 우리 소위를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포로 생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다니엘은 칠십 년의 약속이 끝나고 이제 회복의 그 성취가 이루어지기 직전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살아가시느라 참 바쁘고 분주하고 힘에 버겁기도 하시죠. 이런 와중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우리에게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며 순종하고 있는가. 만약에 순종하지 못했던 것이 자꾸 마음에 걸림이 된다면 언제까지 그 걸림의 짐을 지고 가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하십시오. 용서를 구하시고 이젠 그런 일을 하지 않겠노라고, 뭔가 하나님하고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여서 자꾸 깨림한 마음이 들고 자꾸 눌림이 있다면 하나님 지금이라도 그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은 성취됩니다. 그 가운데 혹시 우리의 회개를 기다리고 계신 것은 아닌가, 오늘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보고 배워가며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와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유다의 회복의 칠십 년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다니엘, 그의 기도가 회개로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나에게 당한 여러 가지 문제들, 특별히 좋지 않은 것들, 내가 원치 않았던 것들과 관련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것이나 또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것은 없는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고, 그 눌림이 자꾸 우리에게 큰 짐과 부담으로 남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용기 내어 약속을 지키거나 불순종을 끊어버리고 순종의 결단의 길을 갈 수 있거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기는 우리 성도들의 답답한 심령, 컬컬한 심령을 하나님께서 시원하게 하여 주시옵고, 필요하다면 용서와 위로와 치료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잠깐 기도하시는 중에 국가와 교회, 가정의 수많은 문제들을 생각하며 오늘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시는 귀하고 복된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